안녕하세요. 저는 연세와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형외과 김도현 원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내용은 회전근개 수술 후에 재파열 방지를 위한 주사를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은 어깨 힘줄이 손상되거나 끊어지는 질환으로 현재까지의 연구 결과와 정립된 치료 적응증은 50% 이상의 부분 파열, 그리고 완전 파열에서 봉합수술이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 후에도 재파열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완전 파열의 크기에 따라 적게는 20%에서 대파열의 경우에는 8에서 90%까지 육박한다고 보고하는 연구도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많거나 힘줄이 심하게 손상된 경우, 그리고 혈류 공급이 부족한 경우에 재파열 위험이 더욱 높아지는데, 대개 회전근개 파열의 환자들이 중년 이상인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더욱 어깨 전문의들이 신경을 쓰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회전근개 수술 후에 치료 과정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려 볼게요. 흔히 근육은 빨간 근섬유 부분이 있고 근육이 뼈에 붙기 위해서 흔히 은백색을 띠는 힘줄이라는 건으로 조직학적으로 바뀌면서 뼈에 붙게 되는데, 6개월이 지나게 되면 뼈 안쪽으로 파란색 선이 보이는데 샤피 섬유가 뼈 안까지 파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정상 조직과 비슷하게 회전근개 봉합이 완료가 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회전근개 수술은 힘줄을 뼈에 붙이는 수술이기 때문에 다른 근육 봉합이나 힘줄 봉합보다 더 재파열의 위험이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PRP 주사는 Platelet Rich Plasma의 줄임말로서 혈소판이 많은 혈장을 의미합니다. 환자의 혈액을 뽑아가지고 원심분리기로 혈액을 분리해서 혈소판을 농축한 주사이고, 혈소판 안에 alpha granule이라는 구조물에 성장인자가 풍부해서 적절한 부위에 주사해주면 그 안에 있는 성장인자가 분비가 됩니다. 회전근개가 뼈에 부착되기 위해서는 성장인자가 잘 분비가 되어야 되는데 그 역할을 PRP가 해주게 되고, 수술해서 부착해 놓은 힘줄이 상완골의 뼈에 잘 부착이 되도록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힘줄 강도를 증가시키게 됩니다. 이미 다수 연구에서 PRP 주사가 수술 후에 힘줄의 회복을 돕고 재파열을 낮추는 게 입증이 돼 있어서 저희 병원에서는 PRP를 수술 시에 꼭 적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설명드릴 거는 아텔로 콜라겐 주사라는 건데요. 콜라겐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서 가장 성분적으로 우리 몸에 많이 포함하고 있는 게 타입 1 콜라겐입니다. 이러한 콜라겐이 telopeptide라는 부위 때문에 면역 반응이 유발될 수가 있는데, 이 atello가 telo가 없다는 뜻이거든요. 즉 telopeptide를 화학적 공정을 통해서 없애서 면역 반응을 줄이고 생체 적합도를 높인 콜라겐을 뜻합니다. 앞에서 힘줄이 뼈에 붙는 과정에 성장인자와 콜라겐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텔로콜라겐 주사가 생착 부위에 뿌려지면 세포가 잘 붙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PRP 주사가 성장인자를 공급해서 손상 부위의 회복을 촉진하고, 아텔로콜라겐 주사는 힘줄이 뼈에 붙는 재료로서 구조적 지지력을 높여주고 힘줄이 더욱 튼튼하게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데, 이 둘을 각각 쓰는 게 아니거든요. PRP는 실제로 보면은 거의 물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그냥 주사를 하게 되면 힘줄과 뼈 사이에 머물지 못하고 그냥 흘러내려 버리게 됩니다. 따라서 PRP와 아텔로콜라겐을 섞어서 사용하게 되면 PRP가 흘러내려 버리지 않고 힘줄 부착 부위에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회전근개 파열 수술을 한 다음에 별 이상이 없어도 예방적으로 이걸 맞아도 돼요?
정확하게는 수술 후에 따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수술장에서 뿌리는 거거든요.
아, 하는 거예요? 아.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조직이나 이런 게 혈행도 부족하고 성장인데도 잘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런 분들이 이렇게 주사를 사용하게 되면 재파열률이 줄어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수술하고 나서 재파열이 생길 수도 있는데 대개는 수술 전보다 훨씬 기능적으로 만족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재파열됐다고 해서 수술하는 건 아니고, 수술 후에 파열이 아주 커지거나 아니면 기능적으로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한해서만 재수술을 고려를 하고 있고, 대부분의 경우는 파열이 되더라도 기능적으로 훨씬 회복된 상태로 지내시기 때문에 수술하고 나서 재파열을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회전근개로 수술하는 경우는 많지가 않고 대부분 보존적인 치료로 잘 회복이 되십니다. 하지만 회전근개 수술은 봉합을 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습니다. 파열이 돼서 앞서 말씀드린 수술의 적응증에 해당이 된다면 늦지 않은 시기에 치료를 해주면 다시 어깨가 젊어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